네, 안녕하세요. 침대입니다. 유월 이십일 어, 시장 복귀해 보겠습니다. 아, 진짜 시장이 장난이 아니네요. 정말 정말 힘든 시장입니다. 자, 일단 시작에 앞서서 간단 기사부터 체크하고 어떤 테마를 주로 보려고 했었으며 실제로 어떤 테마 매매했는지 보겠습니다. 일단 유가랑 천연가스가 육 퍼센트씩 하락을 했고요. 어, 식량에는 요렇게 전세계 식량 비료 수출 제한 오십칠 건, 국내 농수산물 가격 상승한다, 이런 기사가 있었고요. 뭐 엠앤에이는 새로운 거 없었고, 이탈리아 러시아산 천연가스 공급 감축으로 어, 이게 지속되면 비상사태를 선언하겠다, 이런 식으로 있었고요. 그다음에 교창은 이제 확진자가 너무 많아지고 있다, 이게 실제로 팬데믹이 올 수도 있다. 그리고 에이치더블유에서 이십삼 일 날 이제 회의를 하고 뭐 검토를 한다, 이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이십삼 일이 목요일이죠. 그러면 저희는 한국 시간으로 금요일에 발표가 나올 거로 하고, 뭐 조정을 주면 좀 담을 생각이었는데 오늘 조금 지수가 안 좋아서 담진 않았습니다. 원전에 생각보다 좋은 기사들이 많아가지고 시가를 다 했는데 다 손절쳤어요. 일단 사십 조 먹거리에 이창양 산업장관이 폴란드하고 체코를 가는데 이렇게 이번 주에 가는 거죠. 아, 다음 주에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칠월 육일 날 어, 이유에서 어, 녹색 분류체계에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볼 거였고요. 이제 러시아 관련해서는 푸틴이 미국 주도 세계 질서는 이제 끝났다, 이런 식으로 이제 강하게 나왔고, 이유는 가입하든지 말든지 상관없다, 나토만 가입 안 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그다음에 식, 식량에 대해서는 어, 니들이 기대를 제거하고 어, 흑해를 통해서 곡물 수출해라, 우리는 그건 안 맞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죠. 거기다가 지금 남북처럼 장기화 될 수 있다. 장기화가 되면 이제 반대로 재건한테는 악재죠. 어, 그렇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 그 다음에 유케이에서 어, 이제 젤렌스키를 이제 재건 관련해가지고 토론하겠다, 뭐 이런 기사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삼성가 관련 기사랑 이제 미중 갈등 이런 기사도 있긴 했었는데 요거는 별로 크게 신경 안 썼고요. 방산, 로봇, 유에이엠, 뭐 수소, 배터리는 성일하이텍이 이달 내에, 즉 유월 달 내에 증권신고 제출하고 칠월 달에 이제 상장을 준비한다고 들었어요. 그 다음에 쏘카는 팔월에 상장한다. 그 다음에 이유에서 미국의 이제 상원 의원들이 어, C타입 통일 촉구하자 했고요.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테슬라 규격 원통형 배터리 만든다는 기사, 비트코인이 하락했다. 뭐 비트로 암세포, 누리호 발사 이십일일 내일이죠. 이렇게 있었고, 소니랑 혼다 전기차 오십 대 오십 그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뭐 밑에 내려가면 뭐 예전 기사들이죠. 이십이일 날 시오노기, 일진머티리얼즈, 쌍용차, 뭐 씨아이에스 이렇게 봤고, 어, 오늘 일단은 매매하신 분은 다 아시다시피 지수가 아, 개판이었습니다. 개판.
자, 일단은 외국인이 천오백억밖에 안 팔았는데 사실 제가 봤을 때 거의 이천 가까이 팔았었거든요. 장중에는. 네, 이천 가까이 팔고 살짝 여기서부터 오후장에서부터 매수를 들어와서 끝났습니다. 일단은 고점 대비 거의 오 퍼센트를 밀었거든요. 이런 저점 깨고 그 다음에 저는 칠백칠십 포인트를 좀 지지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결국 칠백칠십 깨고 쭉쭉 원웨이로 내려갔습니다. 어, 대금은 칠조. 대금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이게 다 그냥 시, 시장가로 던지니까, 어, 거래가 돼가지고 나오는 거래 대금을 생각을 하고, 일단은 수익이긴 한데, 어, 수익 계정은 좀 개박살 나고 있어가지고 이게 무슨 수익인가 의미가 있나 싶네요. 자, 일단은 씨에스 베어링은 아침에 기회 많이 뜨는 걸 봤는데 권리락이더라고요. 그래서 권리락해서 상한가 갈 확률이 좀 있으니까 시가를 살짝 했다가 상 풀리니까 정리를 했고요. 우림 피티에스는 이 종목에 조금 많이 맞았어요. 어, 상따를 해가지고 매도했는데 보시면 아침 고점을 돌파해가지고 지지하길래 매수했다가, 어, 시가 깨서 손절, 다시 올라와서 매수, 매수, 매수했는데 못 가는 것 같아서 손절. 삼돌파 자리가 또 나왔었거든요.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근데 이 종목에 대한 신뢰가 좀 없어가지고 결국 이 종목은 일단 패스했고요. 그 다음에 오늘의 대, 대박 주도주는, 어, 고려산업이었죠. 제가 지수가 갭 뜨는 걸 보고 아침에 좀 밀리는 걸 봤었거든요. 이렇게 해서 어? 지수가 조금 밀리기 시작하네 할 때 고려산업이 좀 잘 가는 걸 캐치했습니다. 캐치해가지고 어, 매매를 나름 잘 했다고 보는데 처음에는 뭐 한 팔 퍼센트 매수해서 여기 팔천 원에 매도했다가 다시 가는 거 보고 매수하고 그다음 팔천 원 매도하고, 어, 본전 위협해가지고 정리하고 다시 위에 올라가지고 나머지 물량 다 정리했는데 다시 또 팔천 원까지 슥 밀리길래, 어, 손절 잡고 매수를 했습니다. 왜냐면 지수가, 어, 살짝 애매했거든요. 여기서 이런 자리를, 이런 자리를 지키고 돌릴지 안 돌릴지 살짝 애매했었는데, 어, 가는 섹터가 없는 거예요. 가는 섹터가 없어가지고 그때 가는 섹터 해봤자 제 기억으로는 뭐 신화콘텍이나 대성산업인가? 둘 다 재료 소멸이 당일 있던 종목이라 가지고 건드리기 좀 애매해서 여기서 매수를 좀 많이 해가지고, 어, 매수를 많이 해가지고 비중이 좀 크니까 바로바로 분할로 전고점 주변까지 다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하고 이제 남은 물량은 구천오백 원까지 좀 홀딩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저점까지, 그러니까 전고점까지 밀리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를 다 했고 여기서 혹시 몰라서 상따를 했는데, 어, 지수가 막판에 살짝 돌렸죠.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어, 그냥 손절 쳤습니다.
이때 제 기억으로는 다른 종목들이 좀 올라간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게 뭔지 기억이 안 나네요. 제가 이때 다른 종목이 오르는 거 보면서 아, 얘 말고 다른 데로 가야겠다 하면서 정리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일단 샘표도 좀 크게 맞았어요. 고려 가면서 이등주가 보통 한일사료하고 샘표가 이등이었죠. 그러니까 만년 이등주니까 오늘도 이등주 할 수 있겠다. 당시에는 샘표가 이등주였어요. 샘표가 여기 한 오 퍼센트 올라가지고 매수했고, 이런 자리를 보면 어제 지지저항이 있던 이런 지지저항이 있던 이런 자리죠. 매수했다가 칠만 육천까지 밀려 추매했는데 이제 고려가 잠깐 아침에 요때 빠졌죠. 그것 때문에 어, 고려가 못 가나? 일단 대장주만 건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샘표는 여기서 손절을 치고, 손절 꽤 컸어요. 이거 한 삼 퍼센트는 넘어서 사 퍼센트 가까이 된 것 같은데, 네, 사 퍼센트 손절 치고 한일사료만 어, 조금 비중 줄여가지고 매수했다가 얘도 좀 정리했고요. 케이씨피드는 제가 마켓컬리 관련주로 조금 사고 싶었는데 못 샀고, 이런 고점 돌파할 때 얘가 고려산업이랑 거의 등락률 비슷했거든요. 이십삼 대 십팔이었던가 오 퍼센트 내외 차이라서 대장 변경하는 기대감으로 일단은 매수해서 시세 주고, 대장이 거의 변경됐을 때 매수했다가 음, 같이 밀리더라고요. 같이 밀리니까 그냥 바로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확실한 대장이 이제 고려로 자리매김되면서 케이씨피드 매매 안 했고요. 어, 제가 아마 이 여기 열 시쯤에 삼성 스팩을 보고 매매를 안 했던가? 삼성 스팩도 이렇게 밑꼬리가 많죠. 밑꼬리가 많은데 이런 자리. 그 다음에 전고점이 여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엄청 많죠. 이런 자리를 돌파, 지지, 재돌파해서 매수했다가 밀리니까 손절. 그리고 요렇게 갔을 때 육천 원짜리죠. 어, 육천 원이 여기인데, 어, 사실 큰 의미는 없고 round figure인데 아침에는 여기 육천 원짜리를 한번 뚫었다가 다시 가는 거죠. 그래서 이런 꼬다리를 확실히 넘었을 때 매수했고요. 기다렸다가 육천삼백 원, 어, 오백 원 매도하고 추가 매수했다가 여기서 확 밀기를 때 손절 쳤습니다. 손절 치고 요 앞에 고점 있죠. 이렇게 여기서 지켜주면 육천 원까지 부담 매수한다 해서 지켜주게 매수하고 육천 원까지 걸었는데 안 오고 올라가서 주르륵 다 매도했고요. 육천팔백 원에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얘가 상한가 간다는 생각을 못했어요. 지수가 좀 많이 안 좋아가지고. 스팩은 어, 아까, 어, 앞에 머스트 처음에 움직일 때 매수했다가 매매를 했고, 어, 머스트가 뒤에서 움직일 때는, 어, 수익을 잃기 싫어가지고 그냥 여기서 관망만 했습니다. 사실 팔천 원 돌파했을 때, 어, 추세로 팔천오백 원까지 찍진 않을까 싶긴 했는데, 어, 조금 위험하다 생각을 했고, 왜냐면 머스트가 무너지면 얘는 박살나니까 그래서 안 했습니다. 그 다음에 신화콘텍은 심플님이 말씀하신 이렇게 전고점 라인이죠. 전고점. 전고점까지 라인 와가지고 이제 시간에서 장전에 이제 기사가 나와가지고 갭이 많이 떴어요. 그래서 갭이 너무 많이 떠가지고 못 건드리다가 어, 요런 자리 그냥 아침 완전 고점 돌파할 때 어, 따라 붙어가지고 매수 매도 매도 다시 재돌파할 때 매수 짧게 매도, 그리고 이렇게 팔천 원짜리 돌파해서 매수했다가 확 밀리니까 손절 치고요. 마지막 물량 기다렸다가 어, 안 가서 정리했습니다. 아남전자하고 삼진엘앤디는, 아남전자는 여기서 뭐 삼성 관련 찌라시가 돌면서 반응했는 걸로 기억하는데 얘는 뭐 별 의미 없고요. 삼진은 이제 시세를 강하게 갔는데, 삼진엘앤디 같은 경우에는 어, 아침에 갭이 조금 떴죠? 갭이 떠가지고 처음에 매수를 했다가 그러니까 이런 윗꼬리에서 한 번 더 이제 미친 척하고 시세를 주나? 이 정도를 좀 보고 있었는데 손절치고 돌파해서 매수했다가 손절치고, 다음에 이런 저점을 삼천삼백 원, 삼천오백 원 이런 저점을 다시 올라타가지고 매수했다가 못 가서 정리하고, 뒤에서 아남전자랑 비슷하게 이제 그 삼성 뭐 애플카 말고 뭐 하만 그 관련해가지고 기사가 떠가지고 움직이는 거 보고, 그 다음에 이런 단독으로 리비안 알원티 배터리 내부 공개 요것 때문에 움직여가지고 짧게 스캘핑을 치고, 혹시 몰라가지고 한 줄만 또 정배해봤습니다. 정배해가지고 봤는데 시간이 많이 밀렸네요. 음, 어, 얘는 뭐 사실 종배를 하고 싶어서 한 건 아니고 그냥 궁금해가지고 봤는데 어, 어떻게 될지 좀 볼 것 같고요. 큐에스아이는 그냥 뉴스 매매죠. 뉴스를 잡고 이런 데서 다시 재돌파하는데 특징주 붙어가지고 매수했다가 어, 여기서 자동 매도 나가서 나갔습니다. 퓨런티어는 이걸 매매를 했던가? 안 했던 것 같은데. 아, 이것도 사실 테마가 없었죠. 그래서 그냥 한 번, 두 번, 세 번 그 전고 돌파해서 매수했다가 어, 흐지부지 해가지고 그냥 정리했습니다. 정리하고 뭐 뒤에 올라갔는데 모르겠고, 코스모는 이제 그 성일 하이텍, 얘가 폐배터리 관련주죠. 그것 때문에 음, 지금 지수랑 반대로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삼돌파에 매수했다가 밀려서 육만 원에 손절 쳤고요. 쌍방울은 아침에 쭉 밀리다가 여기서 여기 지지하고 이런 저점을 지지하고 돌려가지고 매수했다가 이런 저점을 깨서 손절, 다시 여기까지 올라와서 한 주 매수했다가 잘랐습니다. 반대로 케이지는 어, 이거 갭이 뜨고 이렇게 고점을 만들고 저점을 여기다 형성하고 다시 움직였죠. 심지어 여기서 뭐 제가 알기로는 사우디 관련 기사가 있었어요. 사우디도 피아이를 한다. 여기 오비고 관련 효, 효림인가? 효림그룹이랑 사우디 연결됐는데 거기서도 뭐 케이지를 지원한다. 그 기사로 매수를 하고 이렇게 했는데, 어, 그 시간이 좀 밀렸더라고요. 오비고가 그 뉴스의 주인공이었죠. 그 사우디 관련. 그래가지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했다가 시간에 떴을 때, 아, 요 타임에 정리를 좀 했습니다. 요 타임이랑 요 타임 해가지고 해가지고 약, 약수익으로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일진은 오늘 매수가 좀 많은데, 일진은 아침에, 어, 아침에 안 하고 좀 크게 보면 이렇게 그런 자리에서, 어, 매수를 해가지고 정리하고 다시 매수했다가, 어, 지수가 좀 많이 빠지네. 일단 정리하고 찾아봐야겠다 해서 정리했다가 다시 올라왔길래 공부했는데 뭐 어떻게 될지 봐야 될 것 같네요. 미코는 이십삼 일 날 그게 있죠. 그래서 아침 올라갈 때 매수했다가 정고 전에 매도하고 밀려서 정리, 다시 만 오천 원 부근에서 모았다가 그냥 본전에서 다 탈, 탈출했습니다. 일단 얘는 쌍봉을 만들었고 이걸 돌파하면 볼 것 같은데 지금 지수 상황에서 이게 갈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오늘 세가 좀 많이 이상했죠. 오늘 세가 많이 이상했는데, 어, 갭이 뜨는 거는 그렇다 치고 아침에 얘가 여기 이렇게 만 원 쪽 올라가는 걸 보고 매수했다가 그냥 시가까지 밀려서 손절 쳤습니다. 근데 꼬리를 만들더니 재돌파하고 매수해가지고 저는 이제 만 원을 보고 싶어서 갔는데 일단은 만 원 바로 못 갔죠. 만 원 이 구간인데 바로 못 갔기 때문에 일단 정리하고요. 다시 앞에 있는 오전고 좀 지지하고 돌릴 때 어 이것 조금 괜찮네 싶어서 매수했다가 만 원 주변에서 매도를 하고, 그래서 또 횡보를 또 하는 거예요. 이렇게 브이아이 앞에서. 그래서 매수했는데 어, 결국에는 확 밀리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손절 쳤습니다. 여기서 또 횡보하기를 좀 샀다가 어, 이제 열한 시가 넘어갔는데 움직임이 없어서 정리하고 다시 이렇게 만 원까지 올라와서 매수했다가 만 구백, 아, 천, 만 구천구백 원 깨질 때 자동 손절로 손절 나갔습니다. 이거 뒤로 움직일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어, 뭐야, 삼성 머스트랑 해가지고 움직여서 그런지 움직임이 없더라고요. 현대에버다임도 오늘 좀 미친 움직임을 보여줬죠. 어제 크게 상승을 했는데 저는 이제 그래서 종가 매수를 했거든요. 살짝 종가 매수 살짝 했는데 아침에 개폭하길래 일단 다 잘랐습니다. 다 자르고 한 번, 두 번, 세 번 돌파하는데 그래서 제가 봤거든요. 이 자리에서 이쯤에서 어, 도저히 이유를 모르겠는 거예요. 상승 이유를. 상승 이유를 몰라가지고 보내주고 눌렸다가 재돌파할 때 매수해서 짧게 하고 얘는 치웠습니다. 얘는 뭐 기사가 제가 아는 게 없어가지고. 현대퓨처넷은 요거 삼성전자랑 뭐 한다 해가지고 갭 떴을 때 해서 사서 이렇게 삼 퍼센트 매도했고요. 서전기전은 이제 그 원전 관련 뉴스가 많아가지고 시가 베팅했다가 손절. 지투파워는 이제 보시면 이렇게 여기가 대략적인 저점이거든요. 이 종목에 여기 약간의 지지장이 있었고 여기서도 지지장 계속 있었던 자리라 가지고 매수해서 그냥 이 퍼센트쯤인가 정리했습니다. 스톤브릿지는 쏘카 때문에 제가 아침에 살짝 지켜보다가 저점 만들고 올라갈 때 매수했다가 저점 깨니까 손절 쳤고요. 사조동아원은 이것도 식량주죠. 식량주라 가지고 고려랑 같이 매수했다가 고려 밀릴 때 바로 손을 쳤습니다. 모다이노는 이제 그 소니랑 혼다죠. 별 이슈 없이 이런 긴 밑꼬리 저점 대비, 아, 고점 대비 십육 퍼센트인데 이걸 이만큼 올리는 거예요. 매수했다가 잘라, 잘랐다가 어, 이상하다? 왜 안 죽지 싶어가지고 재매수해가지고 여기서 매수한 만큼, 손절한 만큼 수익 챙기고요. 여기서 매수해서 수익 챙기고 여기서 손절. 거의 뭐 본전을 나왔습니다. 이 종목도. 어, 일단 오늘 종목은 이렇게 매매를 했는데 하, 쉽지 않더라고요. 뭐, 뭐 브이아이 걸리는 게 얼마나 많은지, 하방 브이아이 걸리는 게 압타 뭐 이런 것들은 금방 매매도 못했고, 뭐 에이피 위성 이런 것들이 지금 누리호 때문에 다시 올라가긴 가는 것 같은데, 음, 내가 원래 이만큼 올라왔는데 이, 이만큼까지 올라왔다가 문제가 생겨서 이렇게 빠진 거죠. 다시 이만큼까지 올라와줘야 되지 않나 싶긴 한데 그건 봐야 될 것 같고, 어, 에스에이티 얘가 뭐 엄청 올라가던데, 어, 나머지는 진짜 매매할 게 없었던 것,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심플님이 보시는 테마들 중에, 어, 좋은 자리 오는 것들 눌림 매수하고 반등에, 어, 정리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 미장 휴장이니까 내일 아침에 선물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고, 어, 매매를 좀 더 이어가 볼 생각입니다. 다들, 어, 수고하셨고 내일도 좋은 성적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